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격대 전화원이 씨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이 씨 전화 씨발. 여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격대장입니다. 오늘 너무 오랜만에 우리 그랜져 엑스지 부품을 파밍하러 나왔습니다. 날이 약간 풀려서 우리 엑스지 이제 또 고쳐줘야지요. 오늘 구해볼 부품이 뭐냐? 오늘은 이름들이 어렵습니다. Inhibitor 스위치, 입출력 센서, 그다음 또 뭐였었지? 아이에스씨 액추에이터, 뭐 기타 잡거 여러 등등등등. 거기에 도어 트립을 다는 구하지 못했지만 그 엑스지 특유의 고질병인 그 들뜸 현상 있는 그곳을 제가 구했습니다. 날씨가 따뜻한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제 슬슬 또 우리 엑스지 용돈 줘야지요. 우리 엑스지와 저는 제가 버는 돈을 쉐어하는 그런 가족 같은 사이입니다. 점점 등골이 휘네요. 그리고 문짝에 손잡이 부분이 엑스지들이 햇볕을 받으면 들뜸 현상이 있거든요. 그것도 지금 구하러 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뭐가 좋아, 씨. 아크아크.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이 어디냐? 늘상 제가 오던 바로 그곳, 광주 송암에 위치한 모비스 부품 판매점입니다. 부품을 얻는 파밍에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낭장진행시켜. 여러분, 이렇게 부품을 싹 다 한번 펴봤습니다. 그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지 못했던 그런 부품들까지 한번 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흙받이 앞뒤 네 개, 그리고 이거는 점화 케이블, 점화 코일, 점화 케이블 아스이고요. 이 친구는 미션 오일 필터입니다. 이거는 운전석, 조수석 문에 들어가는 armrest인데요. Armrest인데 이 부품은 없어가지고 이건 저희 동호회 회원분들께 협찬 받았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린다이저님. 사랑합니다. 이것도 협찬 받았습니다. 이건 또 아마 공주의 애비님께서 협찬해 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것 말고도 사이드미러도 양쪽 두 개 주셨는데 창고에 있어서 제가 꺼내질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나중에 제가 유용히 쓸 겁니다. 그래서 이 부품과 이 부품, 그리고 지금 아직 부산에서 오고 있는 택배, 그리고 화성에서 오고 있는 저의 산소 센서, 이거는 와이퍼 arm 좌우입니다. 이 부품 같은 경우에는 뭐냐, 뭐라 써져 있냐, 아, inhibitor 스위치, 그 다음에 미션 입출력 센서, 어 이거는 기아봉, 기아봉, 이거는 수온 센서, 아이에스씨 액추에이터 가스켓, 그 다음에 그랜져 엑스지 고질병인 이게 뭐야, 뭐였지? 아, 도어 액추에이터 네 짝. 일단 또 이렇게 열심히 파밍을 하였습니다. 아직도 택배가 오고 있습니다. 돈만 생기면 하나씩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나 너무 힘들다 엑스지야. 언제까지 바꿔줘야 되니? 사실 아직 안 끝났지롱. 아직도 부품이 많이 남아있지롱. 이건 뭐냐, 바로 워셔액을 뽑는 모터입니다. 모터 펌프 아세이. 얘들은 무엇이냐, 그 우리 와이퍼 앞에 보면 플라스틱 있지 않습니까? 거기 양쪽 싹 다 플라스틱입니다. 그리고 이건 뭐냐, 이게 싹 다 필터입니다 여러분. 야, 에어컨 필터 너무 많다. 혹시나 나중에 못 구할까봐 일단 이십 년치를 먼저 구해놨습니다 여러분. 야, 통장이 마르는구나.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 때 실내 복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제발 구독과 좋아요 좀 제발 좀 눌러라.